네, 십팔 년 구월 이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어, 두 점 일, 영, b는 a, 영 지나고 에프엑스는 꼭지점 P, 점 A를 지나고 피비에 평행한 직선이, 그러니까 PB, 이게 꼭지점이에요. 꼭지점 피비에 평행한 직선이 에, 어, 이차함수 fx 그래프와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Q 여기죠. 그래서 Q에 내린 x축에 내린 걸 수선의 발을 R이라고 할 때 어, 피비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그럼 여기다 이것만 표시할까요? m이 되네요. 그러면은 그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a니까 이차 함수가 어떻게 결정되죠? 점 두 개하고 예, 곡률 다 결정된 거죠. 그러니까 바로 풀 수 있겠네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a가 걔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은 거기다 이 대입하라고 하니까 어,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기역은 맞네요. 예. 좋아요. 그러면은 또 가봅시다. 그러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기울기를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기울기를 m 있잖아요. m을 m하고 a의 관계를 지금 잡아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다시 확대해 줄게요. 확대하면은 여기가 뭐냐면은 여기 전체 에이비가 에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근데 여기 밑변의 길이가 이의 에이 마이너스 일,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절반만큼 간 거죠. y 변화량은 이 p 좌표에다가 마이너스를 씌워준 거랑 똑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 좌표가 뭐냐면 이분의 a 플러스 일이 되잖아요. 그거를 다시 어디다 대입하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어 일 마이너스 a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죠? 이거 음, 음의 좌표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겠죠? 그러면 얘가 뭘로 바뀌냐면은 a 마이너스 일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여기 약분? 약분 되니까 결국에는 여기 기울기가 표현이 예, 완성이 되네요. 뭐가 되냐면 이의 에이 마이너스 일이 m이다 라는 예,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네요. 그쵸? 요건 계산 과정이니까 지울게요. 그러면은 요게 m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이엠이네요. 그럼 여기 보이죠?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은 여기 파란색이 얘가 이엠이네요. 예, 뭐 그 정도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두 번째 거 대답하러 가보면 에이알이잖아요. 에이알이니까 이거는 두 근의 뭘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하고 여기 일 차 방정식 얘의 교점이니까 그 교점이 에이큐잖아요. 에이큐. 그러니까 거기서 수선의 발을 내면 에이알이 이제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내가 맨날 하는 일 번식, 이 번식으로 하면 되는데 어, 이 차식을 에프엑스라고 하고 여기 에이큐, 에이큐에 관한 식을 만약에 지엑스라고 하면은 얘를 어떻게 하면 돼요? 에프엑스 gx는 영이라고 한 다음에 거기서 어 뭐냐 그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루트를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여기를 베타라고 하고 여기를 알파라면 구할 수가 있겠죠. 예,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얘가 fx 같은 경우에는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의 x 플러스 a는 는이죠. 근데 이제 어 여기 일 차 방정식이 기울기가 m이었잖아요. 그러면 m에 반드시 어딜 지나죠? 일, 영을 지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를 왼쪽에다가 넘겨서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의 m x 어 플러스 a 플러스 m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네요. 그쵸? 자, 근데 아까 요 관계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거를 대입해서 정리를 한번 더 해보면 되겠네요. 지금 어, 얘를 옮겨볼까요? 얘는 여기로 잠깐 옮겨놓고 여기서 계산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어 A에 관해서 고칠까요? A는 네, 이엠 플러스 일이잖아요. 대입해 보면은 그러면은 어, 삼 엠 플러스 이 마이너스 x, x 제곱 그리고 플러스 어, a니까 삼 엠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를 이제 어, 아까 봤듯이 뭐죠? 요거 요거 써야 되거든요. 요거 써서 이제 두 근 사이 거리 구해야 되니까 어, 구 엠 제곱 플러스 십이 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십이 엠 마이너스 어, 사니까 요게 흉흉흉흉 날아가네요. 그러면은 어, 구 엠 제곱에다가 루트 씌워준 게 그게 두 근 사이의 거리가 되네요. 그러니까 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걔가 삼 엠이 나오게 되는 거네요. 근데 그게 에이알의 거리죠. 그러니까 삼 엠은 오케이 맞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네요. 납득이 되죠, 그쵸? 자, 그래서 B 어, 비알큐, 비알큐의 넓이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자, 보세요. 다시 지우고 천천히 갈게요. 자, 여기서 지금 이제 A, 요게 일이고 에이알이 삼이고, 어, 여기 아까 전에 구해놓은 게 이엠이고 여기 에이알이 삼 엠이었으니까 여기를 M이라고 하면 되겠죠, 지금. 예. 보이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비알큐, 비알큐가 이제 이분의 팔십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좌표, 여기 좌표가 뭐가 되냐면 여기 천천히 풀어야 되네요. 이게 삼 엠 플러스 일이에요, 좌표가. 왜냐면 여기 길이 삼 엠에다가 더하기 일까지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어디에 대입해 줘야 되는 거냐면 아까 일 차 방정식이 뭐였냐면 다 지워졌나요? 네, 지워졌네요. m에 엑스 마이너스 일은 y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슝 집어넣게 되면은 걔가 뭐냐면은 삼 엠 제곱이 되네요. 그쵸? 그러니까 다시 다른 색깔로 여기, 여기 길이가 어떻게 된다는 거죠? 여기 길이가 삼 엠 제곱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면은 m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가 이게 밑변이죠. 높이 m 제곱. 그러면은 얘가 이분의 팔십일이 되기 때문에 m의 삼 승이 어... 뭘 놓치고 온 것 같은데, 아, 이거 삼 엠이에요. 삼 엠. 높이가 여기 삼 엠이니까, 그쵸? 여기가 삼 엠 제곱이니까 저기 위에다 제대로 썼네요. 삼 엠 제곱이니까 삼 엠 제곱이 팔십일이니까 m 삼 승이 지금 삼이다 라는 결론이 나오죠. 왜냐면 팔십일은 삼의 사 승이거든요. 그러니까 m 삼 승이 삼이다 라는 결론이 어, m이, m이 삼이다가 나오는 거죠. 그쵸? m 값이 지금 삼이네요. 그럼 m은 삼인데 어, 아까 전에 a 값을 정리해 놓던 거 여기 있네요. 그쵸? 여기 있으니까 얘가 뭐냐면은 어, a가 이 엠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러면은 m 값이 삼이었죠? 다시 대입하면은 어, 육 더하기 일이니까 칠. 그러면 칠 플러스 삼에서 정답이 나오게 되네요. 예. 좋아요. 예, 어쨌든 뭐 관계들을 이용해서 잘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은 계산이 조금 많긴 하네요. 그쵸? 그래도 물고 늘어지면은 잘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네요. 좋아요.